예, 예, 모두에서 사회자님과 이사장님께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예, 우리가 오늘에 이르기까지 그동안에 예, 남명정신을 위해서 많은 그러한 예, 관련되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사장님께서. 에, 저는 그 인사 말씀과 함께 짤막한 남명 선생에 대한 그 사상의 개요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합쳐서 이십 분 이내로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요청이 있으면 이십 분도 초과할 수 있습니다. <laughs> 예. 예, 먼저, 어, 아까 인사할 적에 예, 오신 분들이 좀 빠진 분이 있는데, 예, 뭐 말씀을 했지만은, 예, 부산교통사장으로 계시는 조옥한, 예, 사장님께서 오늘, 예, 회사에 중대한 일이 있어서, 어, 못 오신다고 그러면서, 예, 여러분들의 그 봉투 속에 있는 신명사도를, 예, 그분께서, 어, 말해 주셨습니다. 어, 대신에 조종명, 조영진, 예, 한번 일어서시죠. 뭐 남명 후손이니까 한번 인사를 한번 그 자리에서 하실래요? 예. 남명 후손 대표적으로 오셨습니다. 에, 어, 화환을 보내주신 분도 있습니다. 아, 천태종 대종사 전운덕 대종사님, 그리고 배효서의 대한서예협회 회장님, 그리고 정교환 씨 부산종친회장, 또 창신대학의 강병도 이사장님, 그리고 세부산시인협회에서 그 외에 또 있죠. 아마 있는데 제가 기억을 못하고 있습니다. 모두에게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에, 정말 우리 시대에 에, 왜 남명 선생이 우리 시대에 그렇게 선양을 하고 우리가 그분의 학문과 사상을 본받아야 하느냐, 그 이유 첫 번째. 두 번째로는 그렇다면 남명 선생의 학문과 사상의 요체는 무엇인가? 그거 두 번째. 세 번째는 남명 선생이 오백여 년 전에 생존해 계셨는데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이 가야 할 방향, 대한민국 국민과 국가가 가야 할 방향을 남명 선생 사상에서 어떤 점을 우리가 본받아야 하겠는가 하는 그 세 가지 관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후반기에 제가 끝나고 남명 선생의 시를 하는 시낭송과 그리고 대금 연주와 또 화엄사 불교 합창단의 합창, 이런 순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루하지 않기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게 될 것이라는 걸 사전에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에, 우리 모두가 다 아지만은 이 남명 선생이 천오백일 년 유월 이십육일 날 이십육일 삼, 합천 삼가 토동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때 외가인 인천 이씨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이 중요, 중요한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는 김해가 왜 남명과 특별한 관련이 있느냐 하면은 남명 선생의 처가가 김해입니다. 그리고 남명 선생의 아들이 여기서 살았고, 그래서 조차산이라고 하는 산의 이름을 붙였고, 또 남명 선생에게는 외동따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김해 만호 김행에게 출가를 해서 두 딸을 이곳에서 낳았습니다. 그러면 남명 선생이 합천에서 일곱 살까지 살다가 일곱 살의 아버지 조은형 판교공이라고 합니다. 그 아버지를 따라서 함경도 단천지방으로 갔습니다. 단천군수로 갔습니까? 그러다가 나중에 한양으로 와서 거의 한 이십 세까지는 한양에서 지냈습니다. 그 뒤에 다시 합천을 내려왔고, 곧이어서 삼십 세 되던 해에 김해, 그 당시에 탄동, 지금의 대동입니다. 대동에 산해정을 짓고서 후학을 가르쳤습니다. 그러기를 시작을 해서 그분의 나이가 사십팔 세 때까지 이곳에서 강학을 하고 학문을 연구하고 수양을 했습니다. 대단히 중요한 사실이죠. 우리가 일생을 놓고 볼 적에 그 당시에 평균 수명이 칠십이라고 봤을 때 남명 선생이 칠십까지 살았었는데 평균 수명은 아니라도, 그런데 그 칠십 평생 중에서 김해에서 자신의 삶을 거의가 삼분의 일 보냈다고 하는 겁니다. 육십일 세 다, 그래서 사십 팔 세까지 계시다가 합천에 가서 뇌룡정을 짓고 거기서 공부를 하고 후학들을 가르치다가 그러면서 그 뒤에 육십일 세 되던 해에 이제는 모든 것을 정리하고 회향하고 해야 되겠다. 그러한 취지에서 지리산 밑에 산청 덕산 고을로 갔습니다. 그야말로 산골짜기죠. 그래 갔는데 거기 가서도 근 팔 년간 김해에 처가가, 처가 계셨기 때문에 계속해서 왕래를 했다면, 따지고 본다면은 십팔 년이 아니라 근 삼십 년 가까이 김해에서 했다고 본다면은 거의가 절반에 가까운 생애를 김해에서 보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모든 가족사가 김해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은 김해가 진작 남명 선생의 학풍과 정신을 우리가 이 고장 사람들이 선양을 해야 되는데, 그러나 어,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런 관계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 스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산해정이라고 하는 것은 매산자 바다 해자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인천이씨가 뭐냐 하면은 김해 허황후와 김수로왕의 후손 중에 인천이씨 아닙니까? 외손입니다. 그러니까 김해 애착이 있지요. 따님이 또 여기 출가를 했지요. 따님 두 분 낳으셨는데 첫째 따님이 그 유명한 그런 대사헌을 지낸 의성 김문의 동강 김우홍에게 출가를 했습니다. 두 번째 따님은 더 유명한 망우당 곽재우에게 출가를 했습니다. 그 두 분은 동강과 망우당은 남명 선생의 수제자입니다. 거기에 대한 스토리는 아주 재미난 게 있는데 생략을 하고, 그래서 이러한 관계에서 있는데 우리가 보통 군자라고 하면은 인자는 요산이요 지자는 요수라고 했지 않습니까? 산과 물이라 이거예요. 산과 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성품의 어진검과 그리고 그 어진 성품을 그 나타내주는 그러한 대장부의 바다 같은 그러한 넓은 마음. 물론 그 당시에 김해는 이 앞까지 남해의 그 바닷가였는 그런 것도 있지만은 왜 하필 김해에 왔었느냐 하는 그런 것도 우리가 한번 눈여겨볼 봐야 되지 않겠는가. 예, 그런 점에서 했습니다. 아, 뭐 우리 다 알지만은 김해는 고대 가락국의 시, 그런 본거지입니다. 이 본거지의 산해정서 선생께서는 천오백삼십칠 년에 정지린이라고 하는 선비가 와서 처음으로 산해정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정복현, 이재신 삼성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건문인 그 이후도 수시로 와서 나중에 노흠, 문익성 이런 분들도 차례차례 와서 했다. 그러면 그런 옛날에는 공부하는 방법이나 그 공부하는 그 형태가 요즘하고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농사를 지어야 농한기에만 책을 싸들고 선생한테 가서 공부를 하게 되겠죠. 정해놓고 코스가 일 년이다 며칠이다 그런 기간이 없고 단지 책을 갖고서 합니다. 논어를 공부했다. 주역을 공부했다. 그런 식으로 하게 되죠. 그래서 선생 사후에 천육백구 년 광해 원년입니다. 광해군의 집권 시에 가장 유능한 남명의 제자가 내암 정인홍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합천 사람인데 정인홍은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이 엇갈리고 있지만은 아무튼 남명선생 사후에 정인홍만큼 스승을 갖다가 높이 존중하고 그걸 계승한 분은 없다고 봅니다. 그로 인해서 선조, 광해, 인조년간 약 육십여 년간 남명문도가 이 경상자도에서 중앙정계로 진출할 수 있는 그러한 기반을 형성해 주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나중에 그래서 천육백구 년 광해 일 년에 지방유림의 공의로, 공의라고 하는 것은 지방유림의 자발적인 의사가 모여가지고 아, 우리가 남명선생을 이 지방의 위대한 스승으로 모시고 그분을 사후에도 제사를 지내고 존경해야 되겠다 하는 공의로서, 어, 신산서원을 지었습니다. 그 신산서원을 짓고 난 다음에 에, 그 천육백십육 년에 신개성을 추가 배양하고 천팔백육십팔 년에 대원군의 서원 철폐로 인해서 서원이 철폐되었습니다. 에, 그건 뭐 그 당시에 정치적인 그러한 역학관계에서 그렇게 되었습니다. 에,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남명선생이 이와 같은 출생에서부터 김해 근거지로 하는 이러한 과정에서 그럼 그분의 정신이 뭐냐, 학문의 중심이 뭐냐, 간략히 말씀드리면, 이걸 가지고 한 열 시간 해도 모자랍니다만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고려 말에 안향을 통해서 에, 중국 송나라에서 원나라에서 어, 우리나라에 유학이 전파되었습니다.
그때는 그렇게 전파되고 난 다음에 그 유학을 공부한 사람들이 새로운 이성계 정권 하에서 관직에 나가기 위해서는 선발하는 기준이 공자 학문이라든가 주자의 학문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요즘 우리 영어 모르고 안 되듯이 그렇게 해서 출발한 그런 그룹이 바로 정도전, 권근 이런 사람입니다. 이것을 우리 역사학계에서는 관학파라고 합니다. 관학, 관리할 적에. 관학파가 나중에 훈구파로 되면서 조선 초에 중앙정계에 진출하여서 그야말로 많은 사람들이 권력을 독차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연산군 중종 이후에 들어와서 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은 사림 선비들에 대한 떼죽음입니다. 무고하게 선비들에게 죄를 얽혀서 그야말로 사형을 시키고 유배를 살고 무오갑자 기묘 을사사화라고 하는 우리 역사의 얼룩진 그러한 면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하니까 뜻 있는 선비, 학문하는 선비, 지조 높은 선비가 내가 뭐 때문에 벼슬살이 나가겠느냐? 나가 뭐 갔다 가면 죄가 없어도 그야말로 죄를 덮어쓰고 온 가족이 몰살당하는 그런 지경이니까. 그래서 그런 선비들의 풍이 쭉 일어났는데 그때에 김종직, 김일송, 정여창. 정여창은 함양 사람입니다. 김일송은 청도 사람입니다. 김경필 성주 사람입니다. 경상도 사람이 그 당시에 경상우도인데 지금의 경상남도지요. 그 낙동강을 중심으로 해서 위에서 봤을 적에 왼쪽에 있는 거는 좌도, 안동, 영천, 의성, 영주, 봉화, 영양, 청송, 울진. 근데 그때는 울진이 강원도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게 우도라고 해서 지금의 우리가 하고 있는 함양, 진주, 산청, 통영 이런 부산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때의 혜성같이 나타나는 유학자가 바로 천오백일 년 계유년에 안동지방에서 퇴계 이황 선생이 나타났습니다. 동시에 유월 이십육일 날 같은 해에 남명 선생이 사-, 합천지방에서 태어났습니다. 이 두 분의 학문은 같으면서도 다른 성향을 보이고 모든 행도 행신도 다릅니다. 이제 다른데 둘 다 장단점이 있긴 합니다만은 어찌됐든 이런 것으로 인해 가지고 사림의 정신, 사림이라고 하는 선비의 정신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역사를 놓고 쭉 볼 적에 왜 사림선비가 돋보이고 존경해야 하고 그분들의 정신을 본받아야 하느냐. 물론 과거를 급제해가지고 정계에 진출한 사람도 선비입니다. 그분들도 선비야. 근데 그분들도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요. 벼슬하는 게 뭐가 나쁩니까? 남명 선생도 벼슬하는 걸 마다 안 했어요. 당신도 과거 시험을 여러 차례 보고 과거 급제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과거를 급 포기를 했거든요. 제자들 중에서는 오건, 김우홍 이런 사람들이 조정에 나아가서 큰 역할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이제 벼슬살이를 나가고 그 다음에 벼슬살이를 안 하고 할 적에 남명 선생을 한마디로 말 처사라고 그럽니다. 절에서 말하는 처사가 아니고 벼슬하지 않는 그러한 숨어 사는 세상을 드러내지 않고 내 자신의 존재를 세상에 알리지 않고 오로지 수양과 학문과 교육에만 힘쓰는 그러한 엘리트 지성인을 갖다 우리가 사림선비라고 합니다. 이 사림선비가 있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려서 남명 선생이 있기 때문에 경상남도에 오늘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책자 속에는 저의 강연 요지와 그리고 남명 선생의 사상을 압축해서 만드는 신명사도가 그게 광목천에 있습니다. 그 신명사도를 집에 가셔서 고이 모셔놓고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좋은 그러한 혜안이 떠오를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남명이 우리가 보면은 여기 주역하신 분도 많은데 주역에 보면 경의직례, 경의직례, 그러니까 경으로서 안을 곧게 한다, 의로서 밖을 반듯하게 한다고 하는 의인 이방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남명 선생이 또 돋보이는 점이 있습니다. 폭이 넓다는 겁니다. 그 당시 유학자들은 성리학 주자학문밖에 몰라요. 모르니까 주자학만이 최고로 생각한다. 뭐 오늘 우리가 영어 알아야 됩니까? 독어도 알고 일본어도 알고 법학도 알고 여러 가지 알아야 세상을 살아가듯이 남명 선생은 그 당시에 노자 장자학에 대한 관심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혹자는 남명이 뭐 유학자냐, 그건 도학자지 뭐 이런 얘기를 하는 분도 있는데 그런 남명 선생의 학문을 잘 모르고 하는 소리입니다. 유학도 하고 도학도 하고 그래서 했는데, 그럼 이러한 주역에 있는 남명 선생의 사상이 경과 의인데 이걸 제가 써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예, 여기 보시면은 이 내명자경이라고, 예, 안으로 안, 아니잖아요. 이 안으로 내명이란, 이 안이라는 건 마음입니다. 마음. 마음을 밝게 하는 것은 경이다. 그럼 경은 우리가 쉽게 말하면 공경한다, 존경한다, 삼가한다, 뭐 그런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만은 아무튼 이 경이 나오면, 이 경이라고 하는 거는 공자 학문의 원시 유학에서부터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어찌 이게 도학, 도학자냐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외단자의라, 밖으로는 의로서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안으로 마음속에는 경이 있고 밖으로는 의로서 한다. 행동을 나타낼 때는 올바르게 곧게 행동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날 지성인들을 보면 말을 하고 행동하고 다른 사람이 많습니다. 그건 아니죠. 그럼 말 밖에서 행동하는 것이 안으로 내경이 돼서 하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내공이 돼야 된다. 내공. 그럼 내공이 뭐로 하느냐 이 말이야. 정신수양과 학문이 바탕이 돼야 됩니다. 오늘 여기 시의원 도의원들 많이 오셨습니다만은 제가 신문에 그 나왔습니다. 남명의 통치 사상으로 이 시대를 이끌어야 된다. 그 신문에 제 글을 써놨습니다. 시의원 도의원뿐만 아니고 우리 모든 국민들은 하나의 도덕적인 인간적인 모습을 회복할 적에 남명의 내경자의와 외단자의를 반드시 갖춰야만 된다. 그렇게 저는 주장하고 싶습니다. 자, 이건 그래서 자, 이러한 것인데, 그러면은 이에 그 보면, 에, 규역에 보면은 직과 방을 명과 단으로 바꾸어서 재, 재정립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 제자 중에 김우옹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동강 김우옹, 의성산 성주 사람인데, 예, 뭐라고 말씀했느냐 하면은 제자에게 가르치기를 장부의 거동은 중후하고, 무겁고 두텁다, 두텁다면 중후하기가 산악과 같고, 산악과 같고 만길 절벽같이 우뚝해야 한다. 때가 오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여 허다한 사업을 이루어내야 한다. 때가 안 됐는데도 자기가 사업을 하면은 사업을 이룰 수가 없다. 때가 되면 모든 것이 때가 됩니다. 오늘 스님들 많이 오셨는데 인연이 돼야 됩니다. 인연이. 인연이 되면 모든 것이 다 되는, 그게 때라고 유학에서 말하는. 예, 그렇게 해서, 어, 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러한 사상이 바탕이 되어서 남명 선생은 조광조 이후에 예, 조정에서 어, 많은 그러한 탄압을 받았는데, 예, 뭐 역사하는 사관이나 제자들 중에서 한강 정부라는 사건도 뭐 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처사로 자족한다. 내가 벼슬에 급급하고 내가 거기에 구애하고 벼슬을 구애하고 내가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때가 되어서 어, 그분이 나를 인정해 주면은 내가 서슴없이 국가를 위해서 일한다 하는 그런 자세가, 아, 네. 저는 아직까지 그 통치자에게 <laughs> 그 아직 때가 덜 돼가지고 통치자가 저를 뭐 알아보더라고요. 그래 아직 벼슬길을 못 갔는데 저는 이십오 세부터 지금 칠십이 넘었습니다. 한 번도 외길 간 적이 없습니다. 초등학교 교사, 중고등학교 교사, 대학교 교수, 대학의 학장, 그리고 여러 애국단체의 그러한 걸 만들고 했습니다. 그런데 화려한 인생은 아니지만, 남명처럼 화려한 인생은 아니지만은 내가 스스로 자족하고 만족하고 행복할 줄 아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예, 여러분 잠을 깨라고 그랬습니다. 자, 우리는 그래서 <clears throat> 예, 그러면은 이제 왜 퇴계하고 남명이 다른 점이 뭐냐 도대체? 그럼 퇴계는 학문이 높고 이런데 여러분 그 조선 후기의 실학파 중에 순암 안정복이라고 있습니다. 그분의 동사강목이라고 하는 역사책에 보면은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예, 이황은 이언적의 영향을 받았고 조식은 독자적인 학문 세계를 이룩하였다. 열아홉 살에 절에 가서 주역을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틈난 대로 스님들과 대화를 하고 절에서 공부를 하고 수양을 했습니다. 남명 선생은 그 불교하고 굉장한 인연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스님들도 <laughs> 아마 이런 인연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에서 영남에가, 영남에서 선비가 많아요. 아니, 선비가 많은 이유가 예, 성호 선생, 성호 이익 선생이 성호 사설에 이런 대목을 해놨습니다. 참 주목할 만한 대목인데, 예, 그 좌도에는 이황이 있어서, 퇴계 이황이 있어서 학문을 숭상하고, 우도에는 조식이 있어서 절의를 숭상하였다. 영남의 풍속은 자못 볼만하다.
이렇게 사관이 평가를 하고 성호도 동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체로 경상우도 사람은 착한 것, 선을 즐겨하고 좋아하고 하는 것은 남명의 학풍을 본받았는 것이라고 본다. 조선 유학사에서 의를 중히 여기고 선비를 길러낸 교육자가 남명이다. 제가 말하면 안 듣겠죠. 조선 후기 실학자 성호 선생이 얘기했습니다. 이거 대단한 그러한 이론 아닙니까? 이거 거짓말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런, 그렇게 보기 때문에 선생님 왜 그러냐 하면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이십 년 전에 제자들을 불러놓고 교육을 할 적에 유학의 경전만 가르치는 게 아니고 병법을 가르쳤습니다. 말 타고 활쏘기를 가르쳤습니다. 거기에 물론 뛰어난 기량을 발휘한 사람이 망우당 같은 사람이 있지만은 그때 왜 그랬냐면 멀지 않아 우리 강토에 외놈들이 쳐들어올 것이다. 그러니까 제군들은 지금부터 글만 읽지 말고 그러한 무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고 연마하라 하고서 했습니다. 그러한 교육적인 가르침 때문에 경상우도에서 의병이 활발하게 일어났다고 하는 겁니다. 위대한 스승이 가르침이 어떠냐 하는 건 그러한 사상이 굉장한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학교에 계시는 교장 선생님, 대학 교수가 모두가 이 말을 새겨야 됩니다. 자기의 가르침이 후손을 위해서, 후대인을 위해서 내가 어떤 영향을 가질 수 있느냐, 영향을 줄 수 있느냐, 그런 관점에서 교단을 서야지, 그렇지 않고 내가 월급만 받아 먹으면 된다 하는 식으로 교단을 지킨다면은 그건 아무 의미가 없다고 보겠지요. 그래서 이와 같이 남명 선생은 이러한 정신세계의 자아정립의 거대 지향적인 그러한 것을 간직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남명정신문화연구원에서는 이러한 남명 선생의 정신을 더욱더 자라나는 세대에게 보급을 하고 올바르게 전파하고 계승해서 시대에 맞는 그러한 정도를 높여가면서 때로는 성인들을 위해서 아낌없이 남명 선생의 학문과 정신을 전파할 것입니다. 오늘 계시는 시의원, 도의원 여러분을 비롯해서 김해지방의 많은 분들이 늘 관심을 가져주시고 저희 연구원을 위해서 그렇게 협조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제 강의를 짧게 하게 됨을 <laughs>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짧습니까? 길게 하는 소리 안 하는데 <laughs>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그 남명학 강의를 짧게 해주신 우리 한상규 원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